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렌디한 남성복 만들기 16번 면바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머니 손바닥 덧단과 손등 덧단의 안쪽 곡선 부분을 오버록합니다. 주머니 겉면의 덧단을 각각 직선받기 하여 고정시켜 줍니다. 바지 앞판 겉면에 손등감 겉면을 맞대고 직선받기 합니다. 오버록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주머니를 바지 앞면 쪽으로 넘기고 상침합니다. 주머니를 반으로 접고 밑부분을 직선받기 합니다. 오버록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주머니 옆과 윗부분을 0.5cm 간격으로 직선받기 하여 고정시켜 줍니다. 안단의 곡선 부분을 오버록합니다. 왼쪽 앞판 밑위 부분을 오버록합니다. 덧단과 밑위 부분을 겉과 겉을 맞닿게 놓고 직선받기 합니다. 오른쪽 앞판 밑위와 지퍼 덧단도 각각 오버록합니다. 밑위 겉면에 지퍼 겉면을 맞대고 표시선까지 직선받기 합니다. 지퍼 덧단을 포갠 후 직선받기 합니다. 왼쪽 앞판과 완성선을 맞추고 안단과 지퍼를 직선받기 합니다.
지퍼가 달리지 않은 밑위 부분을 먼저 직선박기 합니다. 지퍼 덧단 밖으로 나온 지퍼 부분을 잘라내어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왼쪽 앞판 겉면에서 안단 곡선 끝부분을 따라 직선박기 합니다. 안단의 직선 부분을 박을 때에는 오른쪽 지퍼 덧단이 같이 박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뒷주머니 B면에 A와 C를 겉과 겉을 맞대어 직선박기 합니다. 오버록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뒷판 앞면에서 다트 표시선만큼 접어 직선박기 합니다. 겉면에서 0.2cm 간격으로 상층합니다. 뒷판 겉면과 주머니 A 겉면이 맞닿게 놓고 입술 모양 따라 옆선만 직선박기 합니다. 가운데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줍니다. 주머니를 바지 앞면으로 뒤집어 넣어줍니다. 입술 크기만큼 주머니 A를 올려 접어 입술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Y자로 잘라낸 세모 모양 조각을 직선박기 합니다.
입술 주머니 아랫부분을 상침해 줍니다. 주머니를 반으로 접고 양옆을 직선받기 합니다. 오버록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입술 모양의 양옆과 윗부분을 상침합니다. 바지 뒷판을 겉과 겉을 맞대어 미디 부분을 직선받기 하고 오버록합니다. 주머니 윗부분을 0.5cm 간격으로 직선받기 하여 고정시켜 줍니다. 앞판과 뒷판을 겉과 겉을 맞대고 양옆선과 밑아래를 직선받기 합니다. 오버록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허리단 양 끝을 직선받기 하고 겉이 보이게 뒤집어 줍니다.
바지 앞면에서 허리단 한쪽 면을 직선받기 합니다. 바지 겉면에서 허리단 나머지 면을 1cm씩 접어 넣어 상침합니다. 허리띠 고리의 한쪽 면만 오버록합니다. 오버록한 면이 밖으로 보이게 3등분하여 접고 직선받기 합니다. 9cm 길이로 잘라 6개의 고리를 만들어 줍니다. 허리단 위쪽부터 고리를 달아줍니다. 밑단을 1cm씩 두 번 접어 직선받기 하면 완성입니다.